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증류주가 발효주보다 숙취가 덜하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실제로 그런지 왜 그런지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세 부류가 있겠죠. 실제로 본인이 그렇게 느끼는 사람, 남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같이 따라서 얘기하는 사람, 나는 비싼 술만 마셔 뭐 그런 허세를 부리는 사람 등등이 있겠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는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술은 여러가지 다른 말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통상 알코올이 일정 함량 이상 포함된 음료를 말합니다. 세상에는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종류의 술이 있는데요. 증류주와 발효주 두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 가능합니다. 발효주는 보통 곡식이나 과일을 이용해서 만드는데요. 이스트, 누룩, 효모 등으로 불리는 미생물을 이용하여 발효시켜 만듭니다. 이때 이 미생물은 당을 알코올로 변환시킵니다. 대표적으로는 맥주, 와인, 막걸리, 사케 등이 있습니다. 곡물이나 과일이 아닌 감자, 타피오카, 사탕수수, 선인장 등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모든 원료는 당이나 전분 등의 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발효 과정으로 얻어지는 술의 알코올 도수는 최대 십오 퍼센트 정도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발효주를 증류함으로써 얻어지는 증류주의 경우 알코올 함유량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발효주에 열을 가하여 끓이게 되면 끓는 점이 낮은 알코올부터 먼저 기화됩니다. 기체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이 증기를 모아서 냉각시키면 알코올 함유량이 높은 증류주가 얻어집니다. 그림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냉각수가 흐르면서 알코올 증기가 알코올 액체로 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증류라고 합니다. 증류주에는 몰트를 원료로 한 위스키가 대표적이고요. 포도주를 원료로 한 브랜디가 있습니다. 감자를 이용한 보드카가 있고요. 사탕수수를 이용한 럼 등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저렴하게 사먹는 희석식 소주도 엄밀한 의미에서 증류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희석식 소주의 경우 타피오카라고 부르는 열대성 작물을 발효시켜서 발효주를 만들고요. 그것을 연속 증류기를 이용해서 주정이라는 순도 높은 알코올을 만듭니다. 그리고 다시 물에 희석하여 만듭니다. 증류주는 원래 색깔이 없습니다. 투명한, 소주처럼 투명한 색깔이고요. 어, 위스키, 브랜디 등의 색깔이 있는 이유는 오크통에서 숙성을 하면서 그 오크통의 색상이 배어 들어가서 색깔을 띠게 됩니다. 인공적으로 색깔을 따로 넣기도 합니다. 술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 알콜은 탄소 두 개짜리 알콜, 에탄올, 에탄올 혹은 에틸알콜이라고 하고요. 이 에탄올이 몸속에서 분해가 될 때 아세트알데히드가 생성이 되면서 이것이 숙취의 원인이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분자 모형이 강아지처럼 귀엽게 생겼죠. 그래서 술을 먹으면 개가 된다라는 어, 썰렁한 농담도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주목해야 할 술의 성분은 에탄올이 아니라 메탄올입니다. 독극물로 알려져 있고요. 개인 차이는 있겠지만 십오 밀리리터 정도 섭취하면 실명, 칠십 밀리리터 섭취하면 사망한다고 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종종 사고가 발생하여 뉴스화되기도 합니다. 발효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에틸알코올뿐만 아니라 메틸알코올도 소량 발생합니다. 식물의 세포막 사이에 존재하는 펙틴이라는 물질이 분해될 때 주로 메틸알코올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알코올 분해 효소는 일 차적으로 에틸알코올을 처리합니다. 이때 아세트알데히드가 발생합니다. 에틸알코올 처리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이 차적으로 메틸알코올을 처리합니다. 이때 포름알데히드, 포름산이 발생합니다. 포름산의 농도가 높아지면 시신경을 공격하여 실명하거나 사망할 수 있습니다. 메탄올 중독 사고가 발생하면 에탄올을 투여합니다. 알코올 분해 효소가 메탄올보다 에탄올을 먼저 처리하게 하여 메탄올 대사를 억제하면 몸속의 포름산 농도가 낮아집니다. 시간을 버는 거죠. 대사되지 않은 메탄올은 땀과 오줌 등으로 체외로 배출될 수 있도록 시간을 벌게 됩니다. 해장술의 원리도 동일하다고 합니다.
술 먹은 날보다 술 먹은 다음날 숙취가 심한 이유가 에탄올 처리가 어느 정도 끝나고 메탄올이 처리되면서 몸속에 포름산, 포름알데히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해장술을 투여하게 되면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에탄올을 처리하느라 메탄올 대사가 억제되게 됩니다. 메탄올은 에탄올보다 낮은 온도에서 증발합니다. 증류주의 경우 증류 과정에서 메탄올 제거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완벽하게 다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좋은 술일수록 메탄올 함유량이 적게 됩니다. 가끔 가난한 나라에서 밀주를 먹고 실명하거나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는데요. 밀주 제조업자가 사악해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기술이 부족하여 메탄올 제거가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제조업자가 무지한 탓으로 판단됩니다. 학계나 언론에서 술에 함유된 메탄올에 대하여 주목하지 않는 이유, 아마 업계 사람들이 싫어해서 그렇지 않나 판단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숙취의 원인은 메탄올이 주범이다. 좋은 술은 메탄올 함량이 적다. 적당히 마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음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